왁싱하면서 웃기.
자, 이제 발랐고 이제 떼기만 하면 되는데, 저 죄송한데 저희가 이거 뗄 때
네네.
좀 웃을 수도 있거든요. 괜찮아요?
아, 그럼요.
네, 알겠습니다. 한 번에 길게 뗄 수도 있나요? 여기 한 번에 싹 길게.
쫙 한 번에.
알겠습니다.
음.
그럼 이렇게 길게 붙였다 떼드릴게요. 떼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둘.
벌써 돼?
네, 떼드릴게요.
네? 와, 깨끗해졌어. 엄청 깨끗해졌어.
하나, 둘.
깨끗해졌다.
아니, 겨드랑이까지 하셨는데 이제 브라질리언 하셔야죠.
안돼 안돼.
왜 안 되죠?
옆집 애들이 본단 말이야 이거.
같이 목욕탕 갈 일이 있으니까.
아, 아니 그때 옆집 애들 이거 보면 그러니까. 아,
아, 또 유부남이니까.
아, 아, 그래.
아,
숨소리가.
브라질리언을 한번 해봐가지고 다리는 안 해봤어요.
다리도 해봤어요? 아, 좀 다른 아픔인데.
아, 음.
뺄게요. 뺄게요. 뺄게요.
뗄게요.
아!
뗄게요.
아!
뗄게요.
숱이 많은 편인가요?
어, 이 정도면은 훌륭하십니다.
아,
준수하세요. 음, 하기 전에 기절시켜달라는 분도 계세요.
아, 진짜.
사이드부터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타구니 들어가기 전 속옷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
네. 벌써 아픈데?
벌써 아프시다고요? 지금 바르고만 있어서 약간.
뜨거워서 아픈 건가? 음.
하나, 둘, 셋.
<laughs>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저 빼드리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삼 단계 고환 쪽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요?
고, 고환 쪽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아, 네. 장고안.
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.
<laughs> 장고안. 지금 사 단계 들어가는 거죠?
지금, 아, 그쵸. 따끔하세요. 하나, 둘, 셋. 둘, 셋.
아, 아, 아팠다.
빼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
아프다.
하나, 둘, 셋.